어, 두 분이 옷을 맞춰 입고 오신 듯 <laughs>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전여빈 씨도 바로 옆자리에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 전여빈 씨, 거미집 무대 인사를 무려 백 회차나 <laughs> 다니셨다고요. 어, 정말 영화에 대한 애정이 극중 신미도를 생각나게 했는데 정말 많은 관객분들 만나셨을 텐데 좀 특별히 기억에 남는 관객분이 있으셨나요?
<laughs> 어, 극장에 찾아주시는 한 분 한 분이 다 귀한 분이라서요.
네.
어, 그냥 그때 앉아 계셔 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 고맙고 저한테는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 있고요.
수상소감에서 설레는 연기로 보답하겠다라고 설레게 말씀하셨는데요. 어, 뭐 하얼빈이라든가 또 검은 수녀들 등 차기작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어요. 특히 하얼빈은 정말 올해의 또 기대작이기도 하고 십이월에 관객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관객들 위해서 작품 소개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이제 하얼빈이란 영화는요, 어, 우민호 감독님께서 어, 함께 해주셨고, 그리고 영화 내용은 어, 안중근 의사를 비롯한 독립투사들의 뜨거운 어, 연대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저에게 청룡영화상이란 충만함인 것 같습니다. 어, 그날 느꼈던 감정이 지난날의 영화를 찍으면서 모두와 느꼈던 감정, 그리고 관객분들을 만나면서 또 이렇게 저, 제 안에서 파도쳤던 어떤 마음이 이렇게 모두가 이렇게 다 합쳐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마음 안에서 충만함이 새어나오면 뭔가 더 이제 더할 나위 없이 괜찮지만 그게 또 다른 아주 커다란 에너지를 저, 저에게 가져다 줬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충만함이라고 <laughs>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때 시상식 때 수상 소감이 너무 알고리즘 타고서 정말 많이 네, 회자가 되고 있는데 저도 뭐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최근에 혹시 어, 그때 많이 참 눈물 많이 흘리셨는데 마음을 울린 대사나 문장이 있으셨다면요?
어... <laughs>
평소에 좀 눈물이 많으신 편인가요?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감수성이 좋은 편인 것 같긴 하고요. <laughs> 음, 마음을 울린.
최근에 좀 감동적으로 본 영화나 네, 읽은 책이 있으시다면 소개해 주셔도 좋고요.
아, 네. 어, 저는 그냥 현장에서 그리고 음, 동료들을 만났을 때, 친구를 만났을 때 처음 잘 지냈어, 뭐, 그리고 안녕하세요라고 이제 현장에서 크게 서로 외치면서 인사할 때 그때가 참 감동적인 순간이에요. 고생하셨습니다라고 외치는 게 정말 뭐 누가 보면 상투적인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laughs> 그 말이 참 좋더라고요. 네.
네, 감사드립니다. 어, 한번 사인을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다 같이 사인을 들고 포토타임을.
네, 다시 정면을 봐주시고요. 이것으로 스포츠조선이 주최하고 대상 주식회사 청정원이 함께하는 제사십오 회 청룡영화상 핸드프린팅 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